오늘의 매일성경 묵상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10절. 바다에서 나온 첫째 짐승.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 바다에서 한 짐승을 일으킵니다. 그 짐승은 열 뿔과 일곱 머리를 가졌고 신성 모독하는 이름을 달고 있습니다. 그는 사탄의 권세를 받아 세상을 지배하고 성도들을 공격합니다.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방언과 백성을 다스리며 사람들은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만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짐승은 일시적으로 성도를 이기고 권세를 누리지만 끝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허락하신 한계 안에서만 움직이게 하십니다. 이럴 때일수록 필요한 것은 인내와 믿음입니다. 눈앞의 권세에 무릎 꿇지 말고 하나님의 편에 굳건히 서십시오. 짐승은 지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짐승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진짜 권세는 짐승이 아닌 어린 양에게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음성을 따르고 있습니까?